안녕하세요. 어제 녹음한 게 날아가서 <laughs> 다시 급히 녹음하고 있습니다. 일단 블랙키위부터 뭐가 유행했는지를 보는 거고요. 이슈 키워드는 도지코인이 보이고요. 코인베이스 주가, 이 두 가지가 큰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거를 좀 더 보기 위해서 트렌드 더보기를 누르면 되고요. 그럼 이렇게 그림이 나와요. 도지코인 나오고, 그 다음에 카카오가 이렇게 뜬다는 것 자체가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거든요. 이번에 분할을 했고, 분할 이후에 주가가 상승하면 그거를 정리할 거고요. 남양유업 유가도 거의 안 좋아져 있는 상태. 그 다음에 코인베이스가 많은 투자회사들을 긍정적으로 만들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토스증권 뜨죠. 토스증권은 말 그대로 이거를 가입하시면 증권 하나를 받아요. 그래서 꼭 가입하시고 팔고 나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을 한번 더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빅카인즈의 큰 이슈는 이제 이거 정상회담. 이 정상회담은 주가가 조금씩 뜨거든요. 그 다음에 신규 확진자, 그 다음에 이물질 발견. 이거는 별로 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나머지는 큰 건 없는 것 같고요. 네, 여기서도 키워드가 하나 나오는데 크게 나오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볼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블룸버그 때 300만 명의 사망자가 나오고 있고요. 그거를 이제 나중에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다른 점은 뭐냐면요. 첫 번째 나오는 첫 번째 이슈를 제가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나마 이제 주간 시황에서 볼만한 이슈가 뭐 있을까 했는데, 그래서 국제금융센터에 들어가서 일부러 찾았어요. 원래 보통은 큰 이슈가 나오면 뉴스에서 다 뜨기 때문에 거기서 걸러서 들었는데, 한 번씩 확인을 하고 있었는데 이걸 봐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4월 11일부터 17일까지 있는 이 자료들을 다 보면 그 자료들에 있는 내용들 중에 15일 자료 중에 이 내용이 나와요. 미 연준 의장 파월이죠. 파월이 이제 금리 인상보다 빠른 시점에 채권 매입 단계를 축소한다는 그 내용, 이 내용이 중요한 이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 금리 인상에 대해서 막연하게 알고 계시는 투자자분들에게 이런 금리 인상 전에 뭐가 먼저 발생할 수 있는지를 정보를 주거든요. 그 정보에 대해서 살펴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 포트폴리오를 먼저 보여드리면 비트코인이 이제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어제도 떨어졌었고 다시 또 떨어지고 있는 중이고요. 이제 8천만 원, 그 다음에 여기는 6천만, 밑에 8천만 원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8천만 원이었는데 그게 내려가고 있는 거죠. 그게 잠시 동안은 조정받는데 미국이 내려가는 것보다 우리가 덜 내려가고 있는 이런 부정적인 내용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PPT 자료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지수고요. 코스피 지수는 계속 상승을 해서 지난주 대비해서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추세가 예전에 크게 상승하는 시점이랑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금리도 조금 올랐고요. 원유 가격이 63불까지 올라왔었네요. 그리고 이제 마이너스로 됐지만 곧 70불까지는 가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전반적으로 경기가 활성화되고 이스라엘이 자유롭게 그 텍스 시대로 넘어간 것처럼 이제 백신 접종에 따라서 텍스 시대로 넘어갈 겁니다. 그 순서를 너무 안달나게 보면 안 돼요. 우리나라가 확진자 수만 관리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확진자 수랑 백신을 맞는 거랑은 백신이 30% 이상이 되기 전까지는 같이 연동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조금 힘들더라도 이거를 잘 참고 견뎌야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진주에서도 확진자 많이 나오니까 조심해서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1116원이고요. 반도체는 이렇게 떨어졌어요. 반도체 지수로 안에 세부 내용을 살펴본 결과 전반적으로는 반도체 지수들이 다 떨어졌어요. 메이저 회사들이. 그러니까 반도체 업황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게 보는데 가장 큰 요인은 비트코인인 것 같아요. 비트코인 때문에 컴퓨터를 많이 했지만 언제든지 고점에서 찍고 내려올 때는 칼날처럼 찍고 내려옵니다. 그 점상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H&M으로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그래서 차트는 끼고 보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H&M도 그렇고 많은 그 투자를 하는 것들이 대부분 점을 찍어요. 네. 요렇게 점을 찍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꼭대기까지 찍고 쫙 내려오죠. 그리고 내려오는 분위기를 만드는 건데 이런 거면 다행인데 이제 얘가 월봉을 한번 볼게요. 삼성중공업입니다. 고점 찍고 쫙 내려오죠. 이럴까봐 겁을 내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중고시장에 전부 다 코인으로 갔던 컴퓨터들이 나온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부정적인 요인들이 될 수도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물론 코인이 지금에 있는 자본, 그러니까 시장에 흘러가는 유휴자금이 다 끌어모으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는 볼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보수적으로 계속 이제 투자하는 금액, 원금을 확보해놓고 투자하시거나 일부는 안정적으로 투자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스닥 종합지수도 상승했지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대부분이 나스닥 종합지수에 들어가기 때문에 강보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우존스는 상승을 했습니다. 이거는 텍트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이제 백신 접종률로 이제 만든 건데요. 이거는 7월 4일이라고 하더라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거랑 연결되고 그 이후에 이제 전체적인 흐름의 변화가 발생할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S&P도 약간 이거 두 개의 성격의 중간값이라서 올라온 거고요. VIX랑 UVXY는 지금 투자하시면 안 되고 향후 투자하는 시점은 꼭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은 그때는 투자하는 시점이었고 지금은 투자를 했는데 계속 떨어질게 예측될 때 굳이 들어갈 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점에 이게 뭐 다시 합병이 되더라도 20불이 되고 16불이 됐을 때 그때 보고 투자를 해주시면 좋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이스라엘과 이너트는 떨어지고 올라가는 분위기인데 이거는 월요일 날 장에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내용을 요약 정리해 놓은 게 있거든요. 그걸 보도록 할게요. 네, 주간 시황입니다. 4월 18일이고, 네, 그냥 제가 하려고 하는, 설립하려고 하는 법인, 그거에 이제 마스코트로 정리를 했습니다. 일단은 이슈 바뀐 거는 1번이에요. 기존에 있던 인프라 투자랑 IMF 경제 전망을 뒤로 뺐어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염두에 둔, 그러니까 올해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구나를 염두에 두기 위해서 인프라와 IMF 경제 전망이고요. 물론 5월쯤에는 그 비트코인 빠지면서 전체적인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빠질 수도 있어요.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비트코인 때문에 빠지는 거기 때문에 valuation 자체에서 크게 영향을 주지는 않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도 이렇게 반도체는 가상화폐, AK, 그 다음에 자동차 반도체 등 어쩔 수 없이 들어가야 되는 램이라든지 그 SSD가 소모가 돼야 된다고 봐주시면 돼요. 연준의 코로나 탈출 순서는 테이퍼링 다음에 금리 인상입니다. 테이퍼링이 뭐냐고 하냐면 그 양적 완화를 축소하는 게 테이퍼링이라고 합니다. 점점 더 폐촉해진다는 거거든요. 이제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 그게 끝나야 이제 금리 인상으로 넘어가는 거고, 그걸 그림으로 요약을 해놓고 인용한 자료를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백신 및 코로나 재확산은 미국과 유럽에서 발생을 하고 있는데, 유럽은 재확산에 있는 나라도 있고 영국처럼 이제 해제가 되려고 하는 나라도 있어요. 이스라엘은 해제됐고요. 미국은 아시다시피 지금 백신 접종률이 상당히 높고 다음 3, 4분기에도 또 백신을 접종하는 거죠. 이걸 통해서 극적으로 미국을 구원했다는 걸로 보이려고 하는데 이미 사망자가 많습니다. 그거의 피해 규모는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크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포스트 코로나는 해운, 그 다음에 조선 두 개의 업종이 좋은 것 같고요. 엔터가 뒤따르고 영화, 호텔, 여행, 항공 그 순인 것 같아요. 지금 한 주만 봤을 때. 항공은 지금 KF-21기의 출고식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근데 조만간 항공의 조정이 끝나면 다시 우상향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 항공이란 거는 결국에는 외국의 비행기를 팔아야만 주가가 더 상승되는 그런 이상한 게 나오거든요. 실제로 매출액으로 판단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고요. 매출액은 증대될 걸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뉴딜은 국외와 국내가 동시에 일어나는데 국내 뉴딜의 수혜보다는 국외에서 수혜를 받고 있는 현대건설의 주가가 더 상승하고 있고요. 시장 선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제 대선이에요. 대선 전에 SOC를 하느냐 안 하느냐도 정권의 연장선에 같이 몰려 있습니다. 백신에다가 그 다음에 검사에다가 많은 자원을 쏟아 보니까 건설 경기가 거의 죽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사설로 개인들이 하는 건설은 올라와 있지만 이런 부분들을 사실상 더 성장시켜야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프라에는 투자하는 계획도 좋지만 증세안에 대한 대비도 있어야 되고요. 이것 때문에 12월 말 이후에 급락이 올 수도 있습니다. IMF 경제 전망은 우리나라가 3%에서 3.6% 상승했고 올해보다 향후가 더 성장을 한다면 더 좋은 결과가 나타날 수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이 1번까지 해서 영상을 자르고요. 2번 영상부터 5분 영상은 녹음이 되어 있는 걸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번 영상은 미국 연준 파월 의장의 채권 매입을 단계적 축소를 한다고 하고 그 이후에 금리 인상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금리 인상보다는 빠른 시점에 채권 매입을 단계적 축소를 하고 결국에는 시장에 돈을 푸는 행동을 줄인다는 거죠. 인플레이션을 줄이기 위해서. 그것만 해도 인플레이션을 어느 정도 조절당할 거고, 그리고 난 다음에 그렇게 됐을 때 인플레이션이 발생을 안 하면 금리 인상은 좀 천천히 가겠지만 발생을 하면 금리 인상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업률 저감을 해서 시장에 돈이 풀린 속도가 빨라질 수 있고 회전 속도가 빨라진다고 하거든요. 사이클이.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고요. 경기 확장 국면에서도 노동시장 지표가 연준 책무와 일치한 후에 인플레이션을 반영해서 통화를 결정하는 거고요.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직접적으로 나오는 지표까지 보고 한다는 겁니다. 깜짝 놀라가는 인플레이션에 반영을 해가지고 그리스 위기가 촉발됐다는 걸 여기에 있는 FRB에 있는 총재들이 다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똑똑하신 분들이 잘 관리를 하고 있다라고 믿어주시면 됩니다. 경기 부진에 따라 탈피함에 따라서 물가 변동성이 커질 수 있고 관련 방법, 대응 방법을 인지하고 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유인력이 존재하고 있고 이게 사실상 손 놓고 있는 거죠. 그 산업이 어딜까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포스트 코로나주예요. 여행, 호텔, 영화, 예, 그 다음에 놀이공원 같은데 그런 쪽에서는 다 쉬고 있어요. 개점 휴업인 상태고 실제로 그것도 똑같죠. 이 영화 쪽에서는 디즈니 같은 쪽에서도 다 쉬고 있었죠. 네, OTT 시장은 그걸 틈타서 올라갔고 그런 면이 있지만 향후에는 이게 닫힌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효 노동력을 노동력으로 끌어들여야 진정한 인플레이션이 온다라고 이해를 하고 있고 그래서 완전 고용에 달성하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경제활동 완만하게 증가하는데 지표가 나온 거예요. 코로나 백신 접종과 경제활동 재개가 일어나고요. 임금과 물가는 상승률은 다 확대되고 있고 전 산업에 걸쳐서 채용난, 사람을 구하기 힘든다는 겁니다. 특히 어디냐면 제조, 물건을 만드는 곳, 그 다음에 건설업, 레저 등에서 일자리 증가가 현저하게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망했던 게 10개의 산업이 있으면 30%가 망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10개 중에서 20%는 그 30개 망한 거에 이익이 다 넘어갔어요. 그래서 그게 다시 재정상화되는 과정이고요. 이게 제대로 정상화될지 아니면 적정 수준에서 멈출지는 모르겠지만 연준에서 이렇게 금리 인상하고 채권 매입 단계를 축소하는 시점이 이런 제조업과 건설업과 레저업의 기본적인 기반이 갖춰졌을 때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러지 못하면 여기서 부도가 일어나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업종별로 다른 경제적 전략을 펼쳐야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있고요. 우리나라는 자영업자들이 많이 힘들지만 이게 재밌는 거는 이런 불황이 왔을 때 자영업자가 진짜 구분이 되잖아요. 연준은 그걸 믿는 거죠. 안 좋은 기업은 알아서 도태가 더 될 거고 좋은 기업은 잘 된다는 걸 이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돈을 풀어도 좋은 기업 그리고 좋은 자영업자들이 이익을 많이 가져간다는 걸 이해를 하고 있어요. 반대로 연명하는 자영업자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거의 근근히 생활하는 제조업체도 있을 거예요. 그 업체들을 결국에는 이 금리 인상과 채권 매입 단계 축소를 통해서 구조조정을 일으킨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을 꼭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 있는 임금이 다 확대된다는 얘기도 거의 뭐 사람이 없다가 재고용해야 되니까 금리 그 임금이 올라간다고는 볼 수 있지만 사실상 그 임금을 주는 정도가 지금 다 다운시켰거든요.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 자르면 잘랐지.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걸 짧게 이제 그림 그 표로 만든 건데요. 양적 완화에 대한 개념 모르실 것 같아서 한번 설명하고 지나가는데요. 양적 완화는 FRB에서 국채를 사들이면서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고요. 이 양적 완화를 정지를 해야 금리 인상으로 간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코로나 위기 극복이라고 해서 백신 접종률과 실업률을 보지만 실제로 미연준은 인플레이션율을 직접적으로 보겠다고 한 겁니다. 실업률 떨어진다고 미리 선제적 반응 안 하겠다 이렇게 얘기한 게 가장 큰 요인이고요. 테이퍼링이라고 해서 양적 완화의 규모를 축소를 하고 채권 매입 단계를 축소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에 돈을 푸는 건데요. 채권 매입을 한다는 건 뭐냐면 은행이 보통 투자은행들이 자기들은 이제 수익률이 3%에서 5%만 되면 돼요. 너무 거액의 자산을 운영하기 때문에. 그러면 채권은 포트폴리오에 넣어놓거든요. 그러면 미국이나 나라들이 발행한 채권들을, 그러니까 특히 미국이죠. 미국이 발행한 채권을 이 은행들이 사놔요.
근데 이 채권의 가격보다 시장에서 주가가 더 반응하면 이 사람들이 빨리 채권 팔고 주식에 투자하든 어디다 투자를 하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FRB에서 사들인다고 보시면 돼요. 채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러니까 이 주체들은 기본적으로 채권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면 코로나 위기에 안정적으로 금리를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안정적인 자산에서 조금 위험한 자산으로 넘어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을 돈을 풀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QE를 종료를 하고 금리 인상을 가기 때문에 이 테이퍼링을 한다는 소리가 들릴 때, 테이퍼링은 기존에 뭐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100조를 채권을 사들이고 있었다면 50조로 사들이고 30조로 사들이고 10조로 사들이고 그 규모를 줄인다고 보시면 돼요. 그 규모를 줄인다는 정보가 나올 때 금리 인상을 대비해도 늦지 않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 테이퍼링을 한다고 하면 금리가 2% 정도까지 올라갈 수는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기업을 경영하시는 분들도 이 테이퍼링 단계 직전에 있다고 이해를 하시고 안정적으로 돈을 대출받을 때도 좀 낮은 금리로 미리 받아 놓으시고 그리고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대상을 물색하고 그 다음에 재고자산을 충분히 늘려가지고 향후 금리 인상에 따라서 물가 상승력, 원자재 상승이 올라가는 거에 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녹음은 여기까지 하고요. 두 번째 녹음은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